응? 그게 뭐야? 야! 그러면 평가 지표대로 점수를 평가를 해서 그거를 ESG 경영 수준 진단 평가 보고서를 만들어서 이거를 뭐 어디에다 제출하는 건가요? 아니면 뭐
저희들이 파워포인트로 최종 결과 보고서를 만들어서 대표님들한테 보여드리고 SBC 인증원에다가 제출을 하면 사정위원회를 거쳐서 보고서 자체가 오류가 발견되지 않는다 하면 수준평가 진단 결과서를 발급을 해서 기업체에 보내주는 방식이죠.
아, SBC. 아, 그럼 SBC 인증원에다가 평가 보고서를 올리면 SBC 인증원에서 그걸 검증을 한다 이 말씀이네요.
네. 예, 검증 단계를 거쳐서.
아.
그럼 좀 전에 말씀 주신 내용대로 우리가 엑셀에서 법무법인 담윤의 점수를 680점으로 가산정을 해봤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수준진단 평가 보고서를 보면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편의상 김길동 대표라 했고요.
네.
제 이름 심사원으로 넣었습니다.
아, 예.
그리고 목차는 기업 개요, 평가 기준, 평가 결과 종합, 항목별 세부 진단 결과 형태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회사 기업 개요에 대한 거고요. 샘플이라서 간략간략하게 해놨는데 이 부분은 소형풍력 발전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을 평가를 해본 거고, 아까 담윤이라고 표현한 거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금부터는 소형풍력 발전 제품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가정하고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아, 예. 네네.
근데 이 회사가 왜 갑자기 ESG 경영 공시가 필요하냐 하면 공급망 ESG라는 용어가 있어요.
네네. 공급망.
이거는 뭐냐면 대기업 밑에 하청업체가 있잖아요.
네네.
그 업체 중에서 다른 말로 이제 공급망 벤더라고 하는 1차 벤더들 같은 경우는 대기업에서 공급망 ESG 경영 공시를 요구를 합니다.
네네.
그래서 이 회사가 경영 공시가 필요해서 추진을 하게 된 거고요. 마지막 결과물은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홈페이지에다가 공시하는 방식이거든요.
네.
여기는 이제 심사위원이 현장에 나가면 현장에 전경 사진들 찍고 주 생산품을 찍어서 올리면 되는 화면이거든요.
네네네.
오늘은 편의상 저희들이 빼놨습니다. 그 다음에 아예 기부 활동을 하고 있으면 예를 들어서 적십자 회비를 연간 납입하고 있다, 창원시 한부모 가정에 지원을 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evidence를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첨부를 시키는 방식입니다.
네네. 네네.
그렇게 하면 좀 전에 우리가 엑셀에서 보셨던 점수가 쫙 다 뜨죠, 그죠?
네.
정보공시 하고 있냐 없냐 보는 거고, 환경, 사회, 지배구조 이렇게 해서 1000점 만점에 우리 점수가 680점 나와 있는 거고, 등급 기준을 보면 레벨 3가 제일 높은 단계인데 851점에서 1000점.
네.
아까 봤던 엑셀에서 기업체 대표님하고 담당자 우리 심사원이 앉아서 같이 점수를 산정을 해보는 겁니다.
네.
그냥 뭐 점수를 산정하는 게 아니라 증거 자료들 심사원들이 체크를 합니다. 잠시 후에 증거 자료는 어떤 종류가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레벨 2, ESG 경영을 전반적으로 실시하고 있으나 일부가 좀 미흡하다. 701점에서 850점. 그 다음이 레벨 1인데 전체 ESG 경영이 뭐다는 걸 이제는 알겠는데 부분적으로만 일부만 우리가 도입하고 있는 단계. 그러면 우리 엑셀 점수상으로 551점에서 700점.
그 다음에 레벨 0 단계는 아예 전혀 도입이 안 된 단계입니다.
그럼 저희가 이제 680점 받았으니까 레벨 1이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이제 결과 딱 나오죠. 경영공시 점수를 도형화 시킨 거고요. 사회는 우리가 잘 나오잖아요. 이 부분들을 전반적으로 뒤에 화면에서 하나하나 볼 거예요.
네네.
최종 점수 680점, 레벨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진단 결과 요약을 하면 부분적으로 ESG 경영을 도입하고 있다. 그 다음에 환경 친화적 기업과 지역 일자리 창출 우수 기업이다. 아까 고용 부분 우수하게 나오는 걸로 평가를 했으니까. 그 다음에 사회공헌 기업으로 성장 발전하고 있으나 구체적 실행 계획이 좀 약하다. 그래서 구체적 계획을 수립하여 지속적인 추진 관리가 필요하다. 우리 회사의 평가 점수가 이렇게 나왔다는 뜻이고요. 지금부터는 항목별로 한번 보겠습니다. 정보 공시는 레벨 1단계가 나왔죠. 그래서 증거 자료를 보면 홈페이지 공시 화면을 저희들이 별첨 자료로 캡처해서 가져갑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as is는 우리가 현재 진행하고 있는 거, to be는 앞으로 해야 될 거, 이렇게 쉽게 말씀을 드리면 되겠고요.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가 없는 회사 같은 경우는 사업 계획서라든지 중장기 사업 계획서 같은 데다가 표시를 해야 되겠고요. 그래서 정보 공시에서는 저희들이 레벨 1을 획득했다는 결과입니다. 환경은 조금 나눠서 볼 건데요. 목표 수립이 되어 있느냐, 온실가스 배출이 어떻게 되느냐, 에너지 사용량 해서 평가를 해보니까 레벨 0가 나왔죠. 여기는 좀 많이 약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환경 방침이나 목표, 온실가스 점검 일지 같은 걸 저희들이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직전 연도, 지금 22년도니까 21년도 제조 원가 명세서를 저희들이 백 자료로 체크하고 가져갑니다. 그 다음에 환경 두 번째 용수 사용량, 폐기물, 대기오염, 그 다음에 법 규제 위반 봤을 때는 레벨 1이 나왔습니다. 여기에 관련된 증거 자료는 지형 폐기물 수거 기록, 올바로 시스템이라고 있거든요. 올바로 시스템의 등록 결과지를 보고, 그 다음에 집진설비 기록지를 저희들이 사본을 가져가고 폐수관리시설 기록 사본을 또 가져가는 겁니다. 이렇게 보니까 우리 회사는 아직은 레벨 1 단계에 있는 걸로 가평가를 한 겁니다. 사회 부분으로 넘어가면 사회 부분도 좀 나눠서 볼 건데, 신규 채용, 여성 구성비, 아까 우리 법무법인 담윤은 상당히 높은 점수가 나왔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레벨 1으로 평가를 하고 이 가정의 회사도 레벨 1으로 평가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제조원가 명세서 사본이라든지 취약계층 고용 비율 확인서라든지 아니면 또 장애인 고용이라든지 이런 것들, 여성 비율 같은 경우는 이제 전체 인원 중에서 4대 보험 가입 내역서를 보면 그게 구분이 되니까요. 그런 것들을 저희들이 증거 자료로 보고 평가를 하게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사회 부분은 안전보건 추진 체계가 있느냐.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렸던 ISO 45001, 45001이 있으면 이런 항목은 다 만점을 받겠죠. 그죠? 그래서 우리 회사가 레벨 2로 이 부분은 조금 높게 나왔어요. 그래서 사회공헌 활동 수립, 그러니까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을 하는 부분들에 대한 증빙 자료를 기업에서는 항상 보유해야 됩니다.
네.
너무 디테일하게 대기업처럼 준비하면 인원도 없기 때문에 어려움이 많이 따르겠죠. 그래서 그냥 파일에다가 영수증 붙여놓고 심사원이 봤을 때 사회적 책임 활동을 다 하고 있네, 이 정도 확인이 되도록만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
사회 점수는 레벨 2로 평가를 해봤고요. 자, 지배구조는 중소기업에 뭐 이사회나 이런 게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사의 참석률이라든지 이런 걸 따지기보다는 그냥 윤리경영, 책임경영 이쪽으로 보는 거고, 대신에 법인일 경우에는 주주명부 같은 걸 하긴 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우리 회사의 윤리경영 선언문 정도만 있어도 점수 받는 데에는 좀 높게 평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세분화를 해보니까 우리 회사가 총점 화면을 볼게요. 수준 진단 결과가 1000점 만점에 680점으로서 레벨 1이 나왔다는 결과입니다.
그러면은 정보 공시는 할 때는 자기들은 어떤 걸 합니까?
사원들이 보는 정보공시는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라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이 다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잠시 후에 하나은행의 정보공시실에 한번 들어가서 저희들이 한번 화면을 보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거랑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하나은행은 아무래도 기업군 자체가 상당히 대기업이기 때문에 우리 중소기업용하고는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네.
그럼 이게 또 한 가지 궁금한 거, 레벨 0부터 레벨 3까지 있는데 레벨 3가 되면 뭐가 좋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대기업하고 거래하는 데 있어서 1차 벤더로 채택되는 데는 완벽하죠.
네네.
가상의 이 기업 같은 경우도 갑자기 대기업에서 공급망이니까 우리 공급망에 들어온 모든 기업들은 자가 진단을 해서 그 결과표를 보내주세요 이렇게 요청이 온 거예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25년도부터 공급망 ESG 평가 보고서도 또 올려야 되니까 요구사항이 있는데다가 바로 이게 필요하니까 갑자기 중소기업에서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그 많은 비용을 들여서 세팅하기 어려움이 있으니 수준평가 진단이라도 올려서 우리가 ESG가 좀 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벨 1 정도 수준의 ESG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하는 걸로 제출을 하는 방향으로 하면은 도움이 되는 그런 방식.
네네. 그러니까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대기업의 하청을 받을 때 대기업에서 만약에 레벨 2 이상만 우리가 공급망으로 채택을 하겠다 하게 되면은 준비가 안 된 업체는 아예 들어가지 못하죠.
하겠다. 네. 진입 장벽이 그만큼 높은 거고요.
네.
대표적으로 이제 포스코 같은 경우 예를 들어 보면 작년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 13개 기업이 진입을 못했다 하는 정보를 교육대 저희들도 많이 듣고 했는데, 그래서 25년부터 매출 2조 이상이면은요, 우리 창원에 대기업이 42개인가 44개인가 내려와 있거든요. 가까이 있는 우리 현대위아를 예를 들어 보면 연 매출이 8조입니다.
네네.
그러면 현대위아의 공급망 회사들이 많이 있을 거잖아요.
네네.
그죠? 그런 회사들은 전부 다 자가진단을 통해서 레벨 수준 평가를 해야 되는데 전혀 ESG에 대한 준비가 안 돼 있다 이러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을 하고, 특히 유럽에 수출을 하는 기업들은 뭐 공급망이 아니더라도 바로 직접 수출하는 회사들은 ESG에 대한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준비하지 않으면 수출에 큰 타격을 입는 시기가 지금 다가왔습니다.
그래. 그럼 지금까지 내용을 정리해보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ESG 평가 진단 항목으로 내놓은 것은 61개인데 중소기업용은 26개 항목으로 줄여져 있고, 그러면 26개 항목에 대해서 심사원이 직접 가가지고 평가를 해서 그 점수를 SBC가 뭐라고 하셨죠?
네. 네. 중소벤처진흥공단 산하에 있는 기업 인증하는 ISO 인증이라든지 스마트 공장 평가 수준 진단을 하는 일을 하는 기관이죠.
네. 네네. 그러면 평가를 해서 보고서를 SBC에 제출을 하면 SBC에서 그거를 검증해서 최종적으로 이 기업이 레벨 0부터 레벨 3까지 중에서 어디에 해당한다는 거가 나오겠네요.
이제 네네, 그렇죠.
SBC에서 평가한 내용이 공식적으로 인증된 그런 평가 점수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게 이제 중소기업은 제도를 도입하고 있는 기관들이 뭐 상공회의소, 한국생산성본부, 그 다음에 전경련, 이런 기관들이 계속적으로 하고 있고요.
예. 네.
나이스 크레타업 같은, 크레타업은 사실 이번에 코데이터라는 회사로 이름이 바뀌었는데 그런 신용정보회사들도 수준평가를 다 합니다, 지금은. 그리고 IBK 기업은행 같은 경우도 이런 보고서를, IBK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국책은행이다 보니 무료로 지원하는 그런 것도 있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내년부터는 아마 집중적으로 이 부분에 대한 지원 제도들이 많이 진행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이제 넘어가서 하나은행에서 공시하고 있는 거 보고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도록 하죠.